안녕하세요. 청양농부 참동TV 참동이입니다. 오늘은 고추 생육 비교 바로 2탄을 저희가 준비해 보았습니다. 저희가 지난 영상에는 고추 영양제랑 EM 등으로 관리를 한 고추와 관리를 못한 고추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서 영상을 찍었는데요. 이번에는 추비를 준 곳과 안 준 곳 비교해 보겠습니다. 고추를 정식한 지 45일째 되는 날인데요. 저희는 이제 때에 맞춰서 추비를 주었는데 동네 어르신분께서는 추비를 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유를 여쭤보니까 이번 연도는 평년보다 비가 좀 많이 왔기 때문에 추비까지 주면 못 자라서 그래서 추비는 생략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고추와 추비를 생략한 고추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볼게요. 네, 이 밭은 고추 노지에서 한 7,000주를 정도를 하시는 분의 밭인데요. 저번 영상보다는 확실히 고추가 좀 많이 자란 것 같습니다. 근데 신기하게 이 밭은 이제 부직포도 안 씌운 밭인데 중간중간 이렇게 풀약을 한 두 번 정도 해주신 거 외에는 별다른 관리를 안 해주셨는데도 이렇게 좋네요. 고추가 손이 많이 가는 작물로 알고 있는데 조금 신기합니다. 네, 방아다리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방아다리 5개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네요.
6개 아닌가요? 맨 끝으로?
예?
맨 위에.
아, 이거 6개? 6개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방아다리는 6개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 밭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비가 내리고. 네, 이제 저희 고추밭에 와 있는데요. 좀 많이 풍성한 것 같습니다. 뭔가 힐링이 되는 것 같네요. 저희가 처음에 이제 고추 곁순 제거, 그 다음에 방아다리에 꽃 제거, 그 다음에 영양제, EM 등등 저희 관리를 해줬기 때문에 조금 차이가 나지 않는 건가 싶습니다. 저희가 며칠 전에 이거 지주대 V자로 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 의견들을 많이 좀 반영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 꼽아놓은 상태고요. 11자, 일자로 다시 꽂고 아주 깊숙하게 아주 때려 박을 예정입니다. 저희도 사실 불안했거든요. 이걸 하면서 아, 뭔가 이상하다, 뭔가 불안하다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많은 분들이 댓글로 그래가지고 태풍에 다 휩쓸려 가겠다 등등의 반응을 보여주셔서 아주 굳건하게 11자로 때려 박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아다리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까지 있네요. 네, 7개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옆에 것도 한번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차이는 있겠지만 대략적으로 한 6, 7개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오랜만에 뵙는 분이죠? 네, 여기 노린재분 나와 계십니다. 노린재 여러분 아시죠? 정말 힘들게 하잖아요? 제가 작년에 노린재만 한 100마리는 발로 밟아 죽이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오랜만에 보네요. 이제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죽여줍니다. 네. 저번에 이제 저희가 찍은 고추보다, 영상보다는 이제 차이가 많이 그래도 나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안정적으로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비를 줘서인지 아니면 뭐 초반에 영양제 등으로 관리를 해줘서인지는 확실히 모르겠지만 앞으로 열심히 한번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언들을 많이 주시면 저희가 공부하면서 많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